오늘은 귀차니즘을 털고 일어나 무언가라도 해보고자 김해로 놀러를 왔다. 이 더운 날 무언가라도 해보고자 밖으로 나온 내 자신이 자랑스럽다. 경치를 보면서 인생이란 무엇인가 라는 생각을 해본다. 그렇다. 인생은 멈추지 않는 기차와 같다. 찐따 탈출은 내가 이 기차를 타느냐 마느냐 결정하는 것과 같다. 타기 전엔 무섭지만 막상 타고 보면 별게 없는 것 같다. 동굴이 무섭다고 느꼈겠지만 막상 들어오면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져 있다. 나를 위한 와인도 나를 위한 촛불도 지나간 사람들의 흔적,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들. 삶의 고단함이 묻어있는 표정. 하지만 그 삶의 고단함도 이렇게 모여있으면 헤쳐나갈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해본다.